헨리 포드는 어떻게 하면 빠른 시간 내에 많은 자동차를 생산해낼 수 있을까라고 생각을 했죠. 이런 데이터가 없었다면 아마도 어, 이러한 자동차는 대중화되지 않았을 것입니다. 안녕하세요. KAIST 경영대학에서 Business Analytics를 강의하고 가르치는 예, 윤태중이라고 합니다. Business Analytics, 그대로 번역하면 사업 분석 정도 되겠죠. 정확한 개념을 말씀드리면 기업에서 앞으로의 사업 계획에 대해 중요한 결정을 내리기 위해서 어, 과거 비즈니스 활동에 대한 퍼포먼스를 분석하고 어, insight와 근거를 얻기 위한 과학적인 어, 접근법을 말합니다. 한마디로 과거로부터 미래를 어떻게 과학적으로 예측할 수 있는가에 대한 접근법인 겁니다. Business Analytics는 어느 날 이렇게 갑자기 어, 새로 생긴 것은 아닙니다. 과거에도 존재했던 것이죠. 미래에 대한 예측은 그 방법론의 차이가 있을 뿐 항상 우리의 인간의 삶과 어, 밀접한 연관이 있었는데요. 예를 들면은 아주 과거 원시 인류는 수렵 생활을 하는 동안 어느 장소에서 동물을 잘 잡을 수 있을까라고 당연히 예측을 했을 거고요. 조선시대는 관상감에서 어떤 하늘의 변화와 그리고 동식물들의 어떤 움직임을 보고 날씨를 예측했습니다. 또 요새 쉽게 여러분들 생각하실 수 있는 걸로 예, 식당의 주인들은 어, 고객들을 맞이하기 위해서 어, 이번 주에 얼마나 식재료를 미리 준비해야 될까, 예, 그런 예측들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예측의 본질은 늘 과거의 데이터를 통해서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좀 더 구체적인 어떤 Business Analytics의 역사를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자, 잘 아시는 자동차를 개발한 헨리 포드는 어떻게 하면 빠른 시간 내에 많은 자동차를 생산해낼 수 있을까라고 생각을 했죠. 그래서 그는 어떤 각 부품이 완성되는 어떤 시간을 측정해서 assembly line을 그에 맞게 설계를 했고, 그에 따라 자동차 제작 시간이 엄청 줄어들었습니다. 그 결과 세계 최초의 대중적인 자동차 모델 T가 세상에 나올 수 있게 되었죠. 자, 이것이 바로 데이터 분석을 이용한 어떤 최초의 어, 생산 관리의 시작이 되겠죠. 어, 그래서 아마 조립 라인에서 시간을 측정하지 못했다면, 이런 데이터가 없었다면 아마도 어, 이러한 자동차는 대중화되지 않았을 것입니다. 또 다른 사례는 미국에 있는 시어스 백화점입니다. 미국에 있는 유명한 백화점 중 하나인 시어스는 천팔백구십 년대부터 예, 카탈로그를 우편으로 보내는 방식으로 판매를 했죠. 이때 고객 주소 정보가 아주 자연스럽게 수집이 됐습니다. 그리고 각 주소에 사는 고객마다 얼마나 최근에 상품을 샀는지, 또 얼마나 자주 샀는지, 어, 구매에는 또 얼마나 비용을 썼는지를 파악할 수 있게 된 것이죠. 이렇게 모인 고객 행동 데이터를 통해 어, 시어스는 고객의 과거 행동이 앞으로 미래의 구매에 어떠한 영향을 미칠지 알게 되었고, 이는 고객 정보를 마케팅에 이용한 대표적인 초기 어, 사례입니다. 다음은 리더스 다이제스트인데요.
한국에서도 팔, 구십 년대에 인기가 많았던 병원이나 은행에 가면 기다리는 동안 보라고 아주 많이 있던 잡지책이었죠. 어, 아마 이걸 아시는 분들은 예, 연배가 예, 좀, 어, 있으신 분들이죠. 리더스 다이제스트는 처음에 천구백이십이 년, 어, 드윗 윌리스와 애치슨 부부가 창간했는데요. 자, 이들은 처음에, 어, 자비를 털어서 전화번호부를 뒤져서 아주 불특정 인물들에게 무료로 창간호를 보냈습니다. 어, 보낼 때 정기 구독 엽서를 구독료와 함께 보내달라고 이렇게 했던 것이죠. 그렇게 읽고 있었는데 이들이 여행을 다녀오니까 집에 무려 천오백여 통의 구독 엽서가 쌓였다고 합니다. 어, 이렇게 받은 개인정보들은 데이터가 되었고, 이 회사는 천구백육십 년대 이 데이터를 이미 이용해서 알에프엠 분석 또 통계적 회귀 분석을 이용하여 고도화된 고객 타겟팅을 예, 할 수가 있었던 것이죠. 즉, 이런 예에서 알 수 있듯이 데이터라는 것은, 데이터를 분석하는 방법들은 결코, 어, 최근에 막 생긴 새로운 것들은 아닙니다. 어, 지금 우리는 디지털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그 말은 엄청나게 많은 데이터의 홍수 속에 살고 있다는 뜻이기도 하죠. 아마 요즘, 어, 빅데이터라는 단어, 예, 매일 듣고 사실 겁니다. 빅데이터라는 말 그대로 데이터가 아주 많다는 것을 얘기하죠. 그런데 단순히 양이 많다는 것과 동시에 피씨와 인터넷 모바일 기기 이용이 우리가 이렇게 일상화되면서 사람들이 도처에 남긴 발자국을 통해서 매우 다양한 데이터가 모입니다. 소비자들이 오프라인에서 이렇게 이동하면서 남기는 데이터들, 또 그들의 웹에서 서핑하는 데이터, 또 거래 데이터와 고객으로서의 또 그들의 특징, 또 그들이 이제 온라인상에서 남기는 어떤 리뷰와 평점, 또 그들이 보고 듣는 컨텐츠와 관련된 스트리밍 데이터, 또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등에 남기는 어떤 소셜 네트워크 데이터 등 너무나 다양한 것이죠. 어, 이러한 방대한 양의 데이터가 최근 십 년 사이에 각광을 받게 된 이유는, 자, 이를 처리할 수 있는 클라우드 저장 공간하고 그리고 컴퓨팅 기술이 아주 빠른 속도로 발전했기 때문이죠. 여러분들 잘 아시는 전자상거래로 아주 유명한 그 아마존과 같은 기업이 클라우드 서비스 사업에 주력하고 있는 이유기도 하고, 이를 통해서 아마존이 엄청난 이익을 얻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는 애주어라는 클라우드, 클라우드 컴퓨팅 플랫폼을 어, 제공하죠. 하지만 어, 이렇게 많고 다양한 데이터와 아주 강력한 그 컴퓨팅 기술의 발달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현업에서 회사에서는 아주 많은 문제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많은 회사들이 아직 쌓인 데이터를 어떻게 이용할지를 모르는 경우도 많이 있고요. 그리고 실제 현장에서는 데이터를 잘 모르는 마케터들하고 반대로 데이터는 알지만 비즈니스 마인드가 부족한 데이터 분석가들의 의사소통이 어려운 것이 큰 문제가 될 때도 많습니다. 더군다나 제가 그 회사에서 일하는 실무자분들과 이야기를 해보면은 가장 큰 문제 중에 하나는 그 경영진들의 데이터에 대한 어떤 데이터 경영에 대한 이해가 부족하다는 것이죠. 따라서 이렇게 실무자들이 데이터를 갖고 가도 어, 경영진들에 대한 이해 부족으로 이렇게 현장 적용을 시키는데 큰 장애가 됩니다. 자, 이것이 바로 어, Business Analytics에 대한 교육과 mindset이 절대적으로 예, 필요한 이유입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Business Analytics를 경영에 이용하면 우리가 어떤 도움을 받을 수 있을까요? 마케팅 분야로 예를 들어보면 우리는 데이터를 통해 개별 고객의 가치를 계산하고 누가 우리에게 앞으로 이익을 가져다 줄 좋은 고객인지 우리가 알아낼 수 있겠죠. 그리고 고객 개인별 어, 타겟 마케팅을 통해서 우리가 고객과의 관계를 좋게 하고 그들의 또 만족을 높게 하고 따라서 그들의 충성도를 어, 올릴 수 있습니다. 또 고객이 어떤 불만족이 있다면은 그를 사전에 미리 파악해서 그들이 고객 서비스 센터에 전화하기 이전에 어떤 오퍼를 준다든지 그런 방식을 통해서 다른 기업 브랜드로 넘어가는 것을 또 막을 수도 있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미국의 아마존, 또 우리나라의 뭐 쿠팡과 같은 이커머스, 그리고 여러분들이 즐겨보시는 넷플릭스와 같은 오티티, 어, 그리고 통신 사업자인 에스케이티, 케이티, 엘지 유플러스 이런 모든 회사들이 현재 어, 데이터 마케팅을 하고 있죠. 그래서 이미 말씀드렸듯이 이런 Business Analytics의 기본은 데이터를 통한 예측입니다. 자, 예측에는 아주 다양한 우리 방법론들이 존재하는데 요새 각광을 받는 게 바로 머신러닝을 이용한 예측이 되겠죠. 기존에는 제가 이미 앞에 말씀드린 뭐 시어스 백화점 아니면 리더스 다이제스트 같은 회사들은 아주 옛날 데이터 처리가 쉽지 않던 시절이라서 어, 경험에 의한 단순한 어떤 예측을 이용했죠. 최근에 구매한 사람, 또 자주 사는 사람, 또 지출 금액이 많은 사람이 경험적으로 앞으로 더 잘 구매를 할 거라는 것이었죠. 최근에는 방대한 데이터를 아주 우리가 빠르게 처리할 수 있기 때문에 모델 설계자가 어떤 요소가 우리 예측에 어, 도움이 될 것이라는 걸 가정하고 모델을 설계하고 어, 예측을 하는 어떤 통계적 모델, 어, 이러한 통계적 모델은 그 분석하는 사람의 어떤 어, 통계적 수준에 따라서 그 결과가 매우 달라지긴 하죠. 반면에 모든 어떤 변수를 다 입력으로 넣어줘서 우리가 컴퓨터가 예측을 하는 머신러닝 방식의 경우에는 어, 사람의 분석 수준이 예, 큰 영향을 미치지 않습니다. 이런 모델을 통해서 얻은 좋은 예측은 기업의 수익을 증가시키고 또 이제 비용을 감소시킬 수 있겠죠. 자, 예를 들어 우리 이제 고객 타겟팅을 한번 생각해 보죠. 어떤 고객이 우리의 마케팅 오퍼에 반응을 잘할 것인가에 대한 이제 분석이 필요한 것이죠. 즉 모든 고객에게 마케팅 오퍼를 보내지 않아도 됩니다. 왜냐하면 모든 고객한테 오퍼를 하게 되면 우리가 비용이 많이 들게 되는데 구매를 잘할 것 같은 타겟을 예측을 해서 우리가 오퍼를 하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얼마나 반응할 것 같은 고객들에게 우리가 오퍼를 보내는 것이 맞을까요? 고객의 반응률을 고려한 어떤 기대 이익이 우리가 마케팅 오퍼를 보내는 비용보다 더 이렇게 클 때 오퍼를 보내면 됩니다. 이러한 targeting의 예를 비롯해서 Business Analytics 분야의 최근 트렌드는 AI 그리고 이렇게 machine learning을 이용하는 겁니다. 자, AI machine learning, 그 이름에서 이미 아주 핫하고 뭔가 아주 좋은 예측을 예, 할 것 같지 않나요? 그렇다면 이를 통한 예측이 반드시 예, 좋기만은 한 것일까요? 어, 현재 데이터 분석을 적극적으로 하는 기업에서는 그 아마존 에이더블유에스 또 구글의 AutoML과 같은 플랫폼을 이용해서 여러 가지 예측을 합니다. 그리고 그 결과를 신속하게 비즈니스에 반영하게 되는 것이죠. 하지만 왜 그러한 예측이 나왔는지 판단 없이 어, 바로 반영하는 경우가 많은데 경영과 관련된 의사 결정을 내리기 위해서는 그 왜라는 질문이 아주 매우 중요합니다. 왜 고객이 그렇게 반응하는가? 또 왜 이런 일이 우리 비즈니스에서 발생하는지에 대한 대답이 항상 필요하겠죠. 이 machine learning 알고리즘은 그 자체가 data driven model이기 때문에 왜라는 질문에 대한 답을 찾기가 쉽지 않은 게 사실입니다. 한 가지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아시는 분들도 이미 많지만 그 알파고와 이세돌 구단이 바둑을 두었었죠. 한 오 년 전이죠. 그 이후에 알파고는 더 진화했습니다. 그래서 현재 알파고가 어떤 바둑에 수를 두었을 때 왜 그러한 수를 두었는지는 어, 구글의 어, 프로그래머도 예, 모르는 것이죠. 알파고는 다음 수를 어디에 두어야 승리할 확률이 올라가는지를 예측해서 예, 바둑을 둘 뿐이죠. 어, 이미 알려진 바둑의 수를 이용해서 어떤 책에 나와 있는 수를 이용해서 두는 게 아니죠. 따라서 바둑의 고수가 아니면 알파고의 수에 대해 해석하기가 매우 어렵고 고수들도 분석하는데 분석이 아예 불가능하거나 또는 시간이 엄청나게 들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이제 결정을 해야 되는 거죠. Business insight, 어떤 고객이 왜 그렇게 어, 반응하는지에 대한 어떤 대답을 얻을 것인지 아니면 machine learning을 이용해서 단순히 예측만을 목적으로 할 것인지를 정해야겠지요. 예를 들어 기업의 경영자를 설득하거나 또 고객을 위한 어떤 새로운 오퍼를 개발하거나 단기가 아닌 어떤 중장기적인 전략을 세우기 위해서는 우리가 고객에 대한 insight가 필요하기 때문에 데이터를 통해 고객을 더 잘 이해하려는 어떤 노력이 필요하겠죠. 탐험적 데이터 분석, 이디에이라고 하는 분석을 통해 좀 더 쉽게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파악하는 것이 사전에 매우 중요합니다. 또 통계적 모델은 각 변수, 예를 들어 소비자의 특성의 효과를 어, 더 잘 파악할 수 있기 때문에 고객에 대한 insight를 얻고 또 왜에 대한 답을 하기에 더 유리하니까 어, 통계적 모델을 사용하는 것도 어, 매우 유익하겠죠. 따라서 예측만이 어, 이렇게 주 목적이 아니라면 어, 탐험적 데이터 분석, 또 통계 모델, 머신러닝 이 모두를 균형적으로 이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러한 균형적인 접근에도 불구하고 빅데이터와 예측 모델만으로는 Business Analytics를 통한 어, 바른 의사결정을 내리기에는 아직 좀 부족합니다. 그 이유는 올바른 analytics를 하기가 이제 어렵기 때문이죠. 자, 그게 왜 어려운 것인지는 기업의 의사결정과 어, 좋은 analytics가 양립하기 어려운 구조이기 때문입니다. 기업은 수익을 극대화하는 목표에 맞춰서 어, 의사결정을 합니다. 자, 그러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당연히 반응을 잘할 것 같고 그리고 이익이 될 것 같은 어, 고객들을 대상으로 우리가 영업을 합니다. 그들에게만 이렇게 쿠폰도 보내고 광고 이메일도 보내고 이제 그렇게 하는 것이죠. 자, 그래서 물건이 팔리면 데이터에는 어, 아주 잘 살 것 같은 고객들에게만 쿠폰이나 이메일을 보냈고 그들이 물건을 얼마나 샀는지가 이렇게 담기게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알고 싶은 건 결국 쿠폰이나 이런 광고 이메일의 효과인데 이런 자연스러운 영업 데이터는 이를 알기에 좀 어, 곤란한 경우가 아주 많습니다. 왜냐하면 이미 잘 살 것 같은 사람들이 쿠폰이나 이메일 때문에 프로모션을 하는 제품을 많이 산 건지 아니면 이들이 이런 것 없이도 원래 잘 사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런지 이게 알 수가 없다는 것이죠. 자, 반면에 우리가 analytics 분석에서 어떤 가장 좋은 방법, 골드 스탠다드는 바로 어, 실험을 하는 것이죠. 비즈니스에서 왜 실험이냐라고 말씀하실 수도 있지만 그 실험이라는 것은 어, 사실 의약품이나 백신의 승인 과정과 같은 무작위 할당을 통한 테스트를 지금 말하는 겁니다. 코로나 때문에 이제 좀 더 많은 사람들이 알지만 백신이나 약이 시장에 나오기 전에 그 효과를 검증받고 또 에프디에이나 아니면 또 식약청의 승인을 받으려면 우리가 무작위 할당을 바탕으로 해서 이렇게 대조군 그리고 처치군을 두고 대조군에는 가짜약, 어, 플라시보를 주고 다른 쪽에는 실제 약을 주는 그런 실험을 하고요. 이렇게 두 그룹 사이의 건강에 어떤 차이가 있다. 그러면 그게 바로 우리가 약의 효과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비즈니스에서도 기업의 어떤 의사결정의 영향을 알기 위해선 이러한 방식을 따라야 합니다. 어, 예를 들어서 광고성 이메일의 효과를 알고 싶으면 우리가 고객들을 무작위로 대조군과 처치군으로 나누어서 어, 처치군에만 광고성 이메일을 보내게 되는 거죠. 자, 무작위 할당을 하게 되면 대조군과 처치군의 물건을 사, 사는 행위의 차이에 영향을 미치는 것은 어떤 그들의 기본적인 특징의 차이가 아니고 오직 광고성 이메일이 되는 것이죠. 하지만 앞에서 설명했듯이 기업의 정상적인 영업은 이러한 어, 실험 데이터를 통하지 않죠. 일반적으로 기업에 모인 데이터는 실험 데이터와는 거리가 멀게 됩니다. 따라서 이런 데이터를 분석할 때는 우리가 매우 조심해야 되죠. 의사결정이 원인이 돼서 회사에 얼마나 좋은 결과를 가져올지 궁금하다면 원인과 결과의 관계를 정확히 분석하는 어, 인과추론에 대한 mindset이 필요합니다. 인과추론 영역은 이천이십일 년에 노벨 경제학상을 받은 분야이죠. 인과추론을 무시한 의사결정은 큰 어떤 경영상의 실수로 이어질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우리가 보내는 푸시 메시지나 광고성 이메일 등을 보낼 때도 어, 때로는 매우 예, 신중해야 되는 것이죠. 좀 더 이해를 하시기 위해서 우리 예를 하나 제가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어, 실험이 아닌 일반적인 기업의 어, targeting과 관련된 것인데요. 여기 어, 이제 그래프에서 보시면은 광고 targeting 그룹과 비targeting 그룹이 있죠. 자, 이 두 그룹의 광고 targeting 이후에 물건 구매 비율 차이는 대략 사십 퍼센트 포인트입니다. 그러면, 어, targeting 광고가 이렇게 물건 구매율을 사십 퍼센트 포인트만큼 증가시키는 건지요? 많은 사람들이 이 데이터를 보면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하죠. 하지만 targeting 그룹은 왜 targeting이 되죠? 그것은 그들이 물건을 잘 살 것 같아서 targeting이 됩니다. 자, 반대로 비targeting 그룹은 물건을 잘 살 것 같지 않아서 targeting이 안 되는 것이죠. 만일 이런, 어, 두 그룹의 물건을 살 가능성이 이미 targeting 광고를 보기 이전에, 어, 이십 퍼센트 포인트만큼 차이가 난다고 하면, 어, 실제 targeting의 효과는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아까 그래프에서 보셨던 사십 퍼센트 포인트에서 이 두 그룹, 두 그룹 간의, 어, 기저 효과의 차이인, 기본적인 성향 차이인 이십 퍼센트 포인트를 뺀, 어, 나머지 이십 퍼센트 포인트가 실제 효과가 되겠죠. 따라서 데이터를 단순히 분석하기 전에 그 데이터가 어떻게 모아진 것인지 이렇게 데이터 생성 과정에 대한 이 깊은 이해가 예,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 원인이 결과에 미치는 효과를 알기 위한 인과 추론이 쉽지 않은 데이터면 우리가 어떤 보완책을 쓸 것인지, 어, 실제로 시장에서 무작위 할당을 이용하는 실험을 통해서 정말로 우리가 데이터를 구할 것인지, 실제로 시장에서의 실험이 필요하다면 어느 정도의 비용으로 가능하고 또 필요한 샘플 사이즈는 얼마인지 우리가, 어, 생각을 해봐야겠죠. 마지막으로 말씀드리면 Business Analytics를 잘 이용하면 기업들이 시장에서 경쟁해서 앞서 나갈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해 주십시오. 그러기 위해서는 계속 말씀드리지만 데이터에 대한 어떤 깊은 이해와 바른 분석을 하기 위한 또 mindset, 어, 그리고 예, 트레이닝이 아주 매우 중요한 것이죠. 자, 민감한 개인정보는 Business Analytics의 매우 중요한 데이터이죠.
따라서 어떻게 잘 관리하고 고객들에게 사전에 고지를 통한 동의를 어떻게 얻을 것인지가 항상 이슈가 되고, 따라서 이에 대한 어떤 철저한 계획과 어, 장치가 필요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당부드리고 싶은 것은 어, 제가 이렇게 길게 말씀드린 Business Analytics가 잘 적용될 수 없는 영역도 분명히 존재하거든요. 그런 영역에서 우리가 무리하게 데이터를 활용하지 않도록 어, 사전에 데이터 분석이 어떤 도움이 될지 예, 사전 판단을 꼭 하시기를 예, 바랍니다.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